마중 나오기라는 당구가 있죠. 그래서 마중 나오는 거는 이 그림상에 제일 적구를 똑바로 맞추게 되면 이 공은 이렇게 가죠. 여기를 부딪히면 이 공은 이렇게 해서 반사가 제이 적구가 이렇게 튀어나오죠. 그래서 그 각을 일종의 타임샷인데 시간차나 마찬가지인 건데 부드럽게 쳐서 여기 튀어나온 각을 이용해서 여기를 보고 이 지점을 보고 밀어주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마중 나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각을 이용해서 해보죠. 자, 부드럽게 이렇게 해서 마중 나오는 장면 한번 보셨습니다. 그럼 마중 나오는 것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거리가 멀리 떨어진 것도 있고 가까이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다이렉트로 맞출 수 없을 때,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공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공은 절대 마중 나오게 할 수가 없죠. 빠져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쳐봐야 그대로 마중 키스하고 나와버리죠. 이런 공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칠 수 있고, 그러면은 마중 나오기도 수구의 당점 따라서 많이 달라지죠. 실제로 그 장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도면상에 보면은 제일 적고, 제일 적고, 제일 적구가 수구와 일직선을 그리고 있죠. 일직선을. 그런데 이걸 정면으로 때리면은 이 공은 키스하고 다시 키스하기 때문에 맞을 수가 없죠. 수구가 여기 가서 이 공을 맞출 수가 없죠. 근데 치는 방법은 이 공의 원리가 수구를 오른쪽을 비튼다. 비틀어서 친다 그러면은 이 제일 적구는 정면을 안 비틀어서는 일직선을 가지만은 오른쪽 비튼 만치 반대 방향으로 틀어져 갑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공은 이쪽으로 반대 방향 이쪽으로 튀어나오죠. 또 오른쪽을 틀어서 때린다. 그럼 이리 가기 때문에 이 공은 이쪽으로 튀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좌우로 당점에 의해서 치는 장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공을 맞히는데 이 공이 가서 이걸 때려가지고 이 공이 이쪽으로 튀어나오고 수구는 이쪽으로 빠져나가고 제일 적구는 빠져나가는 방향으로 한다면은 오른쪽을 왼쪽으로 회전을 주면 되겠죠. 자, 치는 장 보시죠. 이렇게 해서 맞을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을 비틀면 이 공이 이쪽으로 튀어나오죠. 자, 오른쪽을 틀어가지고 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일직선이 됐다 할지라도 수구가 좌우로 비틀에 따라서 제일 적으로 방향이 정, 중심을 때릴 때는 일직선으로 가지만 중심을 때리지 않으면 좌우로 당점 주는 대로 반대 방향으로 뒤틀려 간다. 이렇게 해서 마중 나오기를 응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